혹시 윤석열이가 그 오염수를 방류하는 걸 적극 찬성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?
처리수, 처리수. 오염수가 아니라
처리수라고요?
핵 오염수, 핵 폐수.
처리수라고. 근데 중국 거는 어떻게 먹냐? 서해안 거는?
중국이 뭐 어떻게 해요?
중국인은 일본보다 100배가 더 많아.
왜요? 얼마나 뭐가 있는데요?
거기는 처리 없이 그냥 버려.
아니, 과학적으로 얘기를 하셔야지 그런 말씀을 하시려면.
원전을 그냥 버리잖아. 그것도 몰라?
얘 몰라요.
그것도 모르면서 무슨 유튜버를 찍어. 일본의 100배가 중국이야, 중국. 그거 몰라?
몰라요.
아유, 세상에 답답해라.
그걸 왜 내가 알아야 되나요? 나 서해 가서요. 맨날 갯벌에 가서 해루질 하느라고 조개도 잡아먹고, 예, 아무 이상이 없네.
잘했네. 그래야지, 그러지. 그 중국 거 잘 먹고 있어, 중국 거.
아무 이상이 없어. 이거 지금 제가 생체 실험한 거잖아요. 한 30년 동안 먹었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건 뭘로 해명하실 거예요? 어? 나 더 똑똑해졌어요. 건강해요.
잘했어. 계속 중국 거 먹어.
요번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너무 몸이 건강하대요.
중국 똥 먹고. 아이고, 중국 똥 먹더니 아주 잘했나 보다.
몸이 건강하다는데 임상실험이 된 건데.
근데 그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. 나한테 무슨 일이.
아니, 그래서 오염수를 얘기했더니 중국 얘기를 하셔갖고 오염이 일본을 얘기하고 있는데 왜 중국이 나옵니까?
아, 나 중국이 더 나빠.